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부산대학교 경영학과의 조영복 교수입니다. 에, 이 강좌는 에, 부산대학교 링크 사업단에 소속되어 있는 기업 음, 그리고 이제 경영자를 대상으로 최근의 그 변해가는 기업 환경의 에, 동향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이제 그 기업이 성공을 하거나 혹은 좀 더 규모가 커지는 뭐 scale up이라고 하죠. 예, 성공적인 경영자가 갖추어야 할 역량을 한 세 가지 정도로 이렇게 나누어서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 첫 번째의 그, 그 강연 내용은 어, 뭐 경영학적 사고의 변천일 것이고, 그 다음으로는 전략 경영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 전략 경영이 무엇인가 이런 것들 설명해 드리고, 그 다음으로는 아무래도 경영자의 어떤 역량이라고 하는 게 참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그 리더십이라고 하는 그 리더십의 이론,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종업원들 잘 이렇게 함께 갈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그런 내용을 담아서 리더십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종업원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종업원들은 여러 가지 기업에서 바라는 것이 많지 않습니까? 이런 종업원들과 함께 가야만 기업이 성공으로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종업원들을 어떻게 하면은 잘 동기부여시킬 것인가 하는 그런 것에 관한 내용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우선 경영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 사회가 어떻게 변해가고 있고 기업 경영이 어떻게 변해야 하는가 하는 그런 것에 관한 이야기를 먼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에, 자, 그러면 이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새로운 사회에 있어서의 그 기업 그리고 경영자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어, 이 제일 강에서는 한 네 가지 정도를 말씀을 드릴 텐데요. 어, 처음은 에, 우리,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가 자꾸 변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변해가는 사회에서 어, 기업의 그 모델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어떻게 변해갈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과 함께 어, 변화와 그리고 경영 기업의 그 모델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에, 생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경영학 이론이라고 하는 것이 역사는 짧지만 어, 비교적 이렇게 잘 발달되어 온 그런 그 개념이거든요.
에, 그런 그 우리가 흔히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에, 현재를 우리가 잘 이해하려면은 과거를 알아야 되고, 또 어, 이런 그 현재를 바탕으로 우리가 미래를 조망할 수 있다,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기업을 어떻게 경영해야 할 건가 하는 것은 결국은 경영 이론이 어떻게 발전되어 왔는가 하는 것에서 우리가 시사점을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경영 이론의 변천 과정도 여러분과 함께 간단하게 어, 이야기해 드릴까, 여러분에게 이야기해 드릴까 생각합니다. 어, 세 번째는 경영의 과정과 그리고 경영자의 역할이 어떤 것인가, 뭐 경영이라고 하는, 경영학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어떤 것인가, 기업가가 경영을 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하는 것에 대한 에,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경영자가 이러한 역할들을 수행하기 위해서 배워야 하거나 혹은 키워야 하는 역량이 있다면 어떤 역량일까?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이것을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좀 더 필요한 역량이 있다면 과연 그런 역량은 무엇일까? 이런 것에 대한 고민도 여러분과 함께 해보고자 합니다. 예, 우선 에, 기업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좀 이해할 필요가 있겠죠. 여러분 다 기업에 계시잖아요. 근데 기업을 이야기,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실 더 먼저 이해해야 되는 게 우리가 인간이라고 하는 어, 어떤 그, 어, 우리의 삶 이런 것에 대해서 먼저 좀 고민을, 생각을 좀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전 세계에는 지금 우리가 칠십억 정도 인구가 우리가 살고 있는데요. 어, 우리가 매일 먹고, 어, 우리가 잠을 자고 우리가 안전해야 되는 이런 욕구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 칠십억의 인구가 지구상에 살면서 그러한 그 삶을, 기본적인 삶을 유지하는 것이 과연 쉽게 달성될 수 있는 일인가? 여러분, 그렇지 않을 것 같지 않아요? 즉 다시 말씀드리면 소위 우리가 빈곤층이라고 하는 그런 그 일, 이, 그 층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칠십억 인구 가운데 한 십오억 내지 한 이십억 정도는 하루에 막 이 달러 정도 미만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우리가 어떤 말을 할 수 있냐면은 인간이 우리의 지구에서 사는 것은 거의 그렇게 만만한 일은 결코 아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는 인간에게 결코 호의적이지 않다. 이런 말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건 우리가 인간의 역사를 되돌아봐도 쉽게 알 수 있는데요. 인간의 역사는 강한 것만 살아남았다 하는 그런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연과 인간의 싸움에서 인간의 역사, 자연의 역사를 이렇게 쭉 살펴보면 지구상에 존재했던 종, 식물과 동물을 다 합쳐서 흔히 종이라고 하는 것 가운데 구십구 퍼센트는 사라졌고 지금 남아있는 것은 일 퍼센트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구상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이, 이런 그 인간은 숙명적으로 호의적이지 않는 자연과 싸워야 하는 이런, 어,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이런 것을 해결하기 위한 위협적인 환경에서 인간은 살아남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어떤 것을 막 개발했냐고 하면요, 협동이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기업의 발달은 결국 이러한 협동과 무관하지 않고 아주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필요한 많은 재화와 서비스, 뭐 종교 혹은 뭐 안전과 관련된 많은 문제들은 인간들이 서로 협력하면서 만들어 놓은 조직체에 의해서 제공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우리가 정치적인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잖아요. 그 정치적인 목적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정당을 통해서 우리가 얻어질 수 있는 거고, 종교적인 문제도 종교단체를 통해서 우리는 그러한 욕구를 우리는 충족시킬 수 있는 것이죠. 칠십억 인구가 안전하고, 어, 지속적으로 살아남기 위해서 정말로 필요한 것이 경제적인 욕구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경제적인 욕구를 개인 스스로 달성한다는 것은 정말 어렵지 않겠어요? 우리는 그저, 어, 남이 마련해 준 것을 요리해서 먹는 건 할 수 있지만 내 인생을 다 바쳐서 곡물을 생산하는 그런, 어, 일에 매달린다면 우리가 과연 우리의 목적을 잘 달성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경제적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조직이라고 하는 것은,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오래전에부터 존재했고, 오늘날 우리가 누리고 있는 많은 삶의 혜택은 이런 기업, 이런 조직으로부터 얻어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경영이라고 하는 것은 과연 무엇인가? 기업에서 우리가 흔히 경영이라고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경영이라고 하는 것은 과연 그럼 어떻게, 어떤 의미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의 회사에도 여러 가지로 많은 자원들이 아마 모여 있을 겁니다. 우리가 조직을 만들게 되면 그 조직 안에는 사람들이 있고, 그 사람들뿐만 아니라 돈도 들어있는 거죠. 그리고 여러 가지 기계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물질들도 함께 조직 속에 들어와 있는 거죠.
이러한 여러 가지의 자원들이 우리가 소위 말하는 무차별적으로 존재하거나 체계적으로 이렇게 그 어떤 어, 체계를 가지지 않고 모여 있다면 그것은 자원이라기보다는 어찌 보면 막 쓰레기에 지나지 않는 그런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료가 많은 것은 좋지만 자료가 체계적으로 정리되지 않으면 그것은 자료로서의 역할을 못하는 것이죠. 아무리 많은 자원이라도 우리가 그것을 잘 꿰지 못한다면 결국 구슬이 서말이라도 우리가 그것을 잘 꿰지 못한다면은 원래의 목적을 달성한다는 것은 요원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경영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곳에 필요한 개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경영은 기업이 가지고 있는 많은 자원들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어떤 성과를 얻어내기 위한 그런 활동들이 경영활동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맞이하는 새로운 사회가 어떠한 형태로 우리에게 다가올 것인가, 그리고 경영과 기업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변해갈 것인가 하는 관점에서 우리가 지금 맞이하고 있는 새로운 세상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스마트폰 다 가지고 계시죠? 이십 년 전에는 사실 이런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것은 찾아보기가 어려웠습니다. 물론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간다면 우리가 흔히 오늘날 쉽게 접할 수 있는 인터넷이라는 것도 사실 그 당시에는 존재하지 않았겠지요. 우리의 기업과 우리의 삶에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 가장 큰 요인 중에 하나는 정보통신기술의 발달입니다. 이런 정보통신기술은 인터넷이나 전자상거래나 이동통신 이런 것들을 가능하게 하였을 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기하급수 사회 그리고 초연결 사회를 우리에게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의 발전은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기업의 전략이나 종업원들과 경영자들과의 관계나 조직과 조직과의 관계를 완전히 새로운 모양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변화의 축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는 세계화의 진전을 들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지구는 지금 하나의 지구촌으로 global village라고 얘기하잖아요. 결국은 그것은 과거 우리가 마을과 같이 많은 것들이 그 안에서 소통되던 아주 좁은 공간, 이제는 세계가 그렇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한국의 대기업들이 미국에 공장을 짓고 유럽과 거래하고, 뿐만 아니라 외국의 기업들이 한국에 투자를 하고 또 그들도 우리를 하나의 시장으로 보는 이러한 무역과 기업의 전략과 사업 영역이 세계화되는 것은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아주 보편적인 현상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작은 사업을 하더라도 국내의, 국내의, 국내를 사업을 영역으로 하거나 한국의 사람들만을 종업으로 하는 그런 과거와는 전혀 다른 새로운 세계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 그대로 세계적인 경영자로, 세계적인 경영자로 우리는 재탄생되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운영하고 있는 그 기업의 작업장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 상당히 많이 변화가 되었습니다. 과거의 작업장과 비교해서 오늘날, 오늘날의 직장을 생각해 본다면 정말 쌍전이 벽해가 되는 그런 변화를 우리는 겪었죠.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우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과거에는 물질적인 자산이 아주 중요한 자산이었습니다. 돈, 그리고 원료, 뭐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겠죠. 그러나 지금은 그런 자산보다도 정보 자산이 훨씬 더 중요한 사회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종업원들은 과거에 의존적이었죠? 지금도 의존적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종업원, 종업원들은 지금 권한이 위임된 종업원이고 장차 자유계약에 가까이 가는 아주 독립적인 그런 작업자, 그런 종업원들을 여러분들은 만나고 있고 앞으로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조직을 이끌어가는 힘, 그것이 무엇일까요? 과거에는 우리가 지역적이고 기계적이고 동질적이고 그리고 안전과 효율만을 강조하는 그런 것들이 우리의 조직을 이끌어갔습니다.
지금, 지금 조직을 이끌어가는 힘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지금의 조직을 이끌어가는 것은 기계적인 기술이 아니라 디지털과 이비즈니스라고 하는 이런 전자화된 기술이고 세계적이고 다양화된 노동력이 변화와 속도를 중시하면서 이질적으로, 적극적으로, 격동적으로 조직을 이끌어 가는 것이 현재 조직의 힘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기업의 경영자들은 어떤 힘이 필요할까요? 기업의 경영자들은 과거에는 독재적이고 이익을 추구하고 상당히 개인적이고 그리고 갈등적이고 경쟁적이며 어떤 효율이라고 하는 그런 성과를 내는 것에 중점을 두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의 경영은 그런 방법으로 해서는 안 되겠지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여러 가지의 변화에 따라서 경영자의 리더십은 권한 위임적이고 분산적이고 그리고 이윤을 추구하고, 이윤을 추구하기보다는 사람을 개발시키고 개인적인 일보다는 협력해서 하는 일, 그리고 성과를 바란다기보다는 조직이 좀 더 성숙하고 좀 더 학습해가는 그런 조직이 되어가는 그런 능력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지금이나 뭐 가까운 장래는 다 이렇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의 어, 생활 방식이나 사고방식을 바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하나의 에, 결론을 어, 낼까 합니다. 여러분은 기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요? 여러분은 기업을 경영하면서 무엇 때문에 기업을 경영하고 있나요? 혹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나요? 아, 경제적으로 이익을 추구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나요? 그리고 혹시 종업원을 보는 눈이, 종업원들은 자기네, 자기의 이익만 추구하고 종업원들을 더 열심히 일하게 하려면은 경제적 인센티브, 돈이 있어야 되고, 사람들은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행동을 하고 기회가 되면 남을 속이고 뭔가 자기만의 이득을 취할 것이다 라고 사람들 생각하고 있지 않나요? 종업원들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나요? 그리고 환경의 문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아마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환경은 나하고는 전혀 무관하고 어, 자원은 정말 무한하기 때문에, 아주 많기 때문에 우리가 쓰고 나도 아무리 써도 그 끝이 없을 것이기 때문에 기업은 이익을 추구하고 종업원에게 급여를 주는 한 환경의 문제에 더 이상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
우리가 그렇게 말은 하지 않지만 생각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지 않나요? 그런 것을 우리는 기업에 대한 전통적 가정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지금부터 생각을 조금은 바꾸어야 합니다. 그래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남들과 달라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기업과 사람에 대한 생각을 바꾸어야 합니다. 첫째, 기업은 주주들에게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기보다는 기업을 둘러싸고 있는 많은 이해관계자들을 위한 공통적 가치를 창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업의 이해관계자, 고객일 수도 있고 정부일 수도 있고 학교일 수도 있고 지역사회일 수도 있습니다. 이 많은 이해관계자들과 공동으로 갈 수 있는 길을 찾아야만 기업은 지속 가능합니다. 사회는 이미 그렇게 변했다는 것이죠. 두 번째, 인간은 이기적이지만 때로는 경제적 이익이 아닌 다른 다양한 욕구를 가지고 있고 때로는 남을 돕고자 하고 상당히 공정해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유하는 주체입니다. 종업원에 대한 생각을 여러분들이 바꾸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미 성숙해 있습니다. 세 번째, 환경은 유한합니다. 자원이 유한합니다. 우리가 환경을 계속 오염시킨다면 개인은 물론이지만 기업도 살아가기 힘든 환경을 우리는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자원이 유한하고 기업은 보다 큰 사회라고 하는 한 시스템의 한 부분으로 협력과 조화가 늘 필요한 단체, 필요한 조직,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을 해야 기업이 앞으로 더 크고 더 성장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